안녕하세요. Raycat의 이것저것 Raycat입니다. 오늘은 어떤 것을 들고 왔느냐, 며칠 전 삼성전자에서 갤럭시 S10을 발표했죠. 모두 세 가지 모델이 나왔는데 S10, S10 플러스 그리고 S10e까지 세 가지 모델이 나왔습니다. 디스플레이 크기도 다르지만 디자인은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저는 오늘 S10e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잠시 대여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먼저 한번 디자인을 살펴보시죠. 먼저 후면을 보면 후면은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초광각과 광각 카메라가 있으며 거울처럼 좀 맨들맨들한 느낌을 주는데 의외로 지문이 묻어도 잘 안 보이더라고요. 이게 무게는 가볍고 그립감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측면에는 지문인식 센서가 있습니다. 지문인식 센서는 전원 버튼, 잠금 버튼의 역할도 함께 하고 있습니다. 전면 디스플레이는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고 카메라 부분에 애니메이션 효과가 있습니다. 전원을 켤 때마다. 디스플레이는 몰입감 있게 좋은 편입니다. 화면이 꽉 차는 느낌이 주더라고요. 그리고 측면 지문인식은 생각보다 빨리 인식하고 의외로 편했습니다. 좀 불편할 것 같았는데 이게 또 의외로 괜찮더라고요. 그리고 다른 측면에는 볼륨 버튼과 빅스비 버튼이 있습니다. 하단에는 USB-C 충전 포트, 3.5mm 이어폰 잭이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없어질 줄 알았는데 이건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상단에는 유심 슬롯과 메모리 슬롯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좀 재밌는 기능이라고 할까요? 배터리 셔틀 기능이 있습니다. 알림바를 쭉 내려보면 무선 배터리 공유라는 게 있는데 요걸 누르면 갤럭시 S10e의 배터리로 다른 스마트폰을 충전할 수 있습니다. 물론 다른 스마트폰도 무선 충전을 지원해야 되는데 이게 아이폰도 되더라고요. 아이폰은 안 될 줄 알았는데 무선 충전을 지원하는 스마트폰이면 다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올려두면 충전이 됩니다. 이건 의외로 꽤 괜찮다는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배터리 셔틀 기능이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플랫한 디스플레이인데 엣지 스크린을 지원해 줍니다. S10이나 S10 플러스는 엣지 디스플레이라서 엣지 스크린이 당연히 되는데 S10e의 경우 엣지 스크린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아마 기존에 사용하셨던 분한테는 좀 이건 꽤 반가운 기능일 수도 있습니다. 엣지 스크린 설정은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엣지 스크린을 옵션을 켜주면 됩니다. 그럼 이전에 갤럭시 노트 9나 갤럭시 S9와 마찬가지로 엣지 기능은 그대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다른 기능을 또 보면 디스플레이 메뉴는 블루 라이트, 야간 모드, 그리고 색상별로 이렇게 설정하는 화이트 밸런스 설정까지 기존과 동일합니다. 그리고 UI는 전체적으로 One UI가 적용됐는데 깔끔한 편입니다. 그리고 삼성페이도 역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지금 다른 스마트폰에 사용하고 있어서 설정을 안 해둔 상태입니다. 빅스비 메뉴는 이전과 비슷합니다. 리마인드 기능이나. 그리고 카메라도 기능이 조금 바뀌었는데 카메라 기능을 보면 UI가 조금 바뀌었습니다. 라이브 포커스 경우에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효과를 적용하는 선택하는 옵션이 4종류가 지원이 되고, 그리고 지금 갤럭시 S10e의 경우는 듀얼 카메라라 광각과 초광각인데 메뉴 상단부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서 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화면에 제가 셔터를 추가해 둔 상태입니다. 카메라의 경우는 기존과 사실 크게 차이는 없지만 UI가 조금씩 달라졌습니다. 이렇게 디지털 줌 10배까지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카메라 설정에 보면 인공지능 카메라 기능이 장면별 최적 촬영, 촬영 구도 가이드, 촬영 시 보완점 알림 지원이라는 메뉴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카메라 촬영할 때 뭔가 알려줍니다. 그리고 동영상의 경우 이게 갤럭시 10e는 4K를 지원하지 않습니다. 최대가 full HD 플러스 해상도까지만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4K 동영상을 촬영하실 분은 좀 고민을 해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영상 옵션에 보면 인스타그램에서 많이 쓰는 1:1 옵션이 있는데 그 경우는 손떨림 보정을 지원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대여한 단말기가 KT용이나 KT 기가 LTE 투폰 서비스, 마이 와이파이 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게임을 해보니까 배틀그라운드의 경우 상당히 원활하게 잘 됩니다. 이 최고 옵션에서. 근데 게임을 오래 하면 살짝 발열은 느껴집니다. 따뜻해진다고 할까? 뜨겁진 않고 따뜻해지는 느낌입니다. 그리고 아이폰 XR과 크기를 비교해보면 갤럭시 10e가 좀 더 크기는 작은 편입니다. 두께도 그렇고 그립감은 XR보다 확실히 갤럭시 10e가 괜찮습니다.
그리고 전면 카메라를 보면 홀이 있어서 가끔 눈에 거슬릴 때가 있는데 이 전면 카메라를 숨길 수 있는 기능 설정이 있습니다. 갤럭시 기본 탑재 앱은 괜찮은데 서드 파티 앱을 사용하다 보면 저게 홀이 있는 부분이 좀 거슬리더라고요. 그럴 때는 전체 화면 비율로 사용할 앱을 선택해서 옵션을 켜주면 됩니다. 그럼 카메라가 숨겨지고 나타나고 합니다. 전체적으로 완성도는 좋은 것 같은데 카메라 옵션에서 지금 4K를 지원하지 않는 것, 그리고 인피니티 O 디스플레이가 몰입감이 상당히 좋은데 가끔 앱을 사용할 때 눈에 거슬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경우에는 전체 화면의 디스플레이 설정에서 카메라를 숨기는 기능을 사용하면 됩니다.
지금까지 갤럭시 S10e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엔 어떤 걸 들고 나올지 지금 고민 중인데 어떤 걸 들고 나올지 궁금하시다면 구독 한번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